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우리는 실패를 피할 수 있을까? 만약 당신이 성공을 꿈꾼다면 꼭 봐야 할 강연, 알랭드보통의 성공의 본질에 대한 강연인데요. 우리는 성공을 강요받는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미디어들은 열정과 아이디어만 있으면 대단한 일을 할 수 있다는 듯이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서점의 자기개발 코너만 가봐도 알 수 있죠. 하지만 누군가는 실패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공한 사람을 떠받들고 실패한 사람을 실패자라고 낙인 찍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위치에 이르게 된 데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알랭드보통은 이것을 잘못된 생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공과 실패에는 수많은 우연성이 포함되는데 우연을 무시하고 단순히 결과만 가지고 떠받들거나 조롱하는 것은 옳지 않기 때문이죠. 사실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소득과 지위를 잃게 될 위험도 있지만 가장 큰 두려움은 남들의 판단과 비웃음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강연에서 그는 이런 비웃음을 조장하는 것은 다름 아닌 언론과 미디어라고 합니다. 사업에서 실패하는 것이나 인간관계에서의 실수 등 모든 것에서 꼬투리를 잡아내 만인의 비웃음거리로 만들고 실패자로 낙인 찍어 버립니다. 이처럼 우리 스스로의 생각보다 미디어와 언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생각을 흡수해 성공과 실패를 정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은행원이 아주 괜찮은 직업이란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사람들이 은행권에서 일하고 싶어 하지만 더 이상 은행원이 사회적으로 인정받지 못하면 사람들은 관심을 잃게 되죠. 하지만 미디어가 만든 성공이 반드시 잘못된 방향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내가 추구하는 성공의 방향이 내 스스로 생각해낸 것이어야 한다는 거죠. 또한 알랭드보통은 강연에서 본인의 생각으로 야망을 설계하라고 조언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야망을 이루지 못하는 것도 나쁘지만 그보다 더 나쁜 것은 본인이 무엇을 원하는지 안다고 생각했다가 그 여정의 끝에서 자기가 원했던 것이 아니었음을 깨달았을 때 오는 허무감 때문이죠. 성공을 꿈꾸기 이전에 그 꿈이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알랭드보통의 성공의 본질에 대한 강연을 성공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사람, 실패를 겪고 좌절하고 있는 사람, 마지막으로 당신 스스로를 위해 기꺼이 십오 분을 투자할 수 있는 사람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사실 저는 이 강연을 보고 머리가 띵 했습니다. 저도 어릴 때부터 성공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들으면서 자랐거든요. 하지만 동시에 꼭 듣게 되는 말이 있었습니다. 성공하려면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한다. 그러다 보니까 언젠가부터 아, 성공은 좋은 성적을 받아서 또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직장에 가고 그렇게 해야만 이루어지는구나 라는 생각이 무의식 속에 자리 잡게 됐습니다. 즉 성공이 무엇인지 우리가 스스로 정의 내리는 과정이 생략되고 다른 사람에 의해서 형성된 성공에 대한 관념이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됐죠. 다른 사람이나 사회적 시선을 의식하기보단 내가 진짜로 생각하는 성공의 개념이 무엇인지, 어떤 성공이 내 삶에 필요한가에 대한 나의 내면의 소리에 집중해봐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더 늦기 전에, 더 공허해지기 전에 말이죠. 한 가지 더 성공에 대해 생각하는 정의가 사람마다 모두 다른 만큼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성공의 정의에 대해서도 충분히 존중해 줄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여러분 저마다의 다채로운 성공을 존중하는 강연 읽어주는 남자의 강연 리뷰였습니다.